눈에는 눈, 이에는 이, 생명에는 생명, 이 모세의 율법을 생각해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라, 원수도 사랑해라 와 굉장히 반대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럼 모세가 이런 율법을 왜 줬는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생명인 생명, 이 율법은 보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원래 의도는 용서입니다. 내게 피해를 준 자에게 엄청난 보복을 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내게 피해를 준 자를 오히려 보호하시는 최소한의 제동장치를 마련하신 것이 이 눈에는 눈 율법입니다. 인간이 악하기 때문에 나에게 눈을 다치게 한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 눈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눈 두 개를 다치게 하든지 아니면 더 많은 대가를 받아야 내 마음이 후련해집니다. 죄를 지은 자도 용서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보면은 먼저 살인자 가인을 보호하셨었습니다. 가인이 두려워하면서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일까 하나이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내가 너에게 표를 줘서 너를 만나는 자가 너를 죽이지 못하게 하겠다. 너를 죽이는 자는 벌을 일곱 배나 더하게 하겠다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살인자였던 가인을 보호하셨었습니다. 원수도 사랑하시고 죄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가인 때부터 벌써 드러났지만 인간이 어렸을 때부터 계획하는 바가 너무나도 악함을 아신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 후에 하나님께서는 살인하는 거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도피성을 마련해 주심으로써 살인자까지도 어느 정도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마련해 주십니다. 살인을 해도 피해자의 가족으로부터 즉각적인 보복에서 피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신 것이 또 도피성과도 같은 그런 제도입니다. 물론 극악무도한 살인자, 뭐 계획살인자를 모두 보호하신다는 게 아니라 전혀 의도하지 않았는데 실수로 죽인 거에 대해서 말합니다. 신명기에 그 예들이 자세히 나오는데 전혀 미워하는 마음이 없는데 나무를 자르러 갔다가 도끼가 그 자루에서 빠져서 도끼가 다른 사람에게 날아가서 그 사람이 맞아서 죽었을 때 그 사람은 도피성으로 도망갈 수 있다라는 그런 법들이 나옵니다. 살인자가 혹시 미워하는 마음이 있거나 혹은 일부러 그랬다라면은 도피성으로 도망갔더라도 그를 끌어내서 죽여라 라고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고 죄악된 자도 사랑하는 것을 요나서에서 니느웨를 아끼시고 용서하심으로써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자비와 용서를 이해하면 눈에는 눈 율법과 원수도 사랑하라는 연결성이 발견됩니다. 죄인이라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정확히 아시는 예수님은 율법의 원래 의도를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눈에는 눈 율법은 보복에 대한 정당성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죄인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너에게 죄를 지으면은 근데 그 자가 용서를 구하면은 용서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당연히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대답을 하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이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은 뽕나무를 옮겨서 바다에 심기는 것을 할 수 있다. 믿음으로 용서가 가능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도 말로만 제자들에게 말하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실천하십니다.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 잡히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눈을 가리우고 때릴 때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라 라는 말씀을 스스로 이루십니다. 그 군병들이 예수님을 때리면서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야, 누가 때리든지 맞춰봐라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다 조용히 감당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십자가에서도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있으니 용서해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용서하십니다. 그 용서하심이 죄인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